할렐루야. 우리 옆에 뒤에 서로 같이 인사 한번 악수하면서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일부 예배 때 우리 총재 되신 우리 고충진 목사님을 통해서 제가 큰 은혜 받았습니다. 여러분 큰 은혜 받으셨으면 아멘 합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자, 성경에 보면은 공관복음서에 보면은요, 예수님의 제자가 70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70명을 2명씩 35개조로 전도를 보냈습니다. 전도를 보냈는데 이 70명이 돌아와가지고 전도 보고를 합니다. 예수님 앞에서 뭐라고 보고하냐면은, 예수님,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요 귀신을 쫓아내고요 병든 사람을 고치고요, 와, 엄청난 역사가 나타났어요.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럼 예수님이, 야, 제자야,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정말로 잘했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셔야 되는데 오히려 야단을 치십니다. 난 너 모른다는 거예요. 나에게서 떠나가라는 거예요. 슬피 울며 이를 갈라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의 제자란 말이에요. 요즘으로 얘기하면 목사님, 선교사님, 전도사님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어요. 병든 사람을 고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몰라? 다 아시죠. 그런데 내쳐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인 70명 중에 상당수의 제자들을 내쳐버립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사람을 고치고, 요즘 말로 얘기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수만 명 교회 세우고 수천 명 교회 만들고 예배당 짓는데 내 집 팔고 아파트 팔고 아들 딸 시집가고 장가갈 적금 다 깨가지고 예배당 짓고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성전을 건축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사람을 고쳤는데 예수님은 모르겠다는 거예요. 너 지옥에나 떨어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70명의 제자 가운데 수많은 제자들이 그러한 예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의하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20만 명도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그 모든 목사님들이 예수님께서 야, 잘했다, 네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고 너 내 이름으로 병든 사람도 고치고 너 내 이름으로 교회를 1000명, 5000명, 10,000명, 수만 명, 야, 너 참 잘했다, 너 집 팔고 땅 팔고 논 팔아서 너 예배당도 짓고, 야, 참 잘했다, 예수님이 이렇게 칭찬해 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칭찬 안 하신다는 겁니다. 난 너 모른다, 너 나에게서 떠나가라는 거예요. 떠나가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이런 사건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에베소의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 성령 세례를 받았느냐? 예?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 하냐면은 우리는 성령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성령 세례가 뭔지도 모릅니다. 아니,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에베소의 제자들이, 요즘 말로 목사들이 성령을 모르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모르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 모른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 우리 사회 보신 김석재 목사님, 우리 선배님이시고 말레이시아에서 선교사를 오래 하셨습니다. 이번 11월 달에 우리 협회에서 총재님이 계획이 말레이시아 선교 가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저도 제가 1년에 해외 집회를 여러 번 가는데 그 주간에 특별히 빼놨어요. 저도 가려고. 말레이시아 갔는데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선교사 때 갔어요. 선교사 때, 필리핀 선교사 때 그 초교파적으로 해서 말레이시아를 갔어요. 가서 어디 높은 산 같은데 구경하러 갔는데 제가 선글라스 끼고 빨간 티셔츠를 입고 그때 좀 날씬했었는데 우리 사모랑 초교파 선교사님이 있는데 갑자기 우리를 보면 중고등학교 여학생들이 나한테 수십 명이 막 달려와가지고 팔짱을 끼고 뭐 사진을 찍고 난리가 난 거예요. 난 지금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 천국 가면 하나님한테 물어보려고 그래. 도대체 그때 왜 그랬냐. 하면 이 애들이 내가 무슨 뭐 한류 스타 비슷한 아니면 지들 나라의 유명한 뭐 영화배우나 누구 비슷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달려들었던 것 같아요. 절대 내가 나라면 몰랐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보지도 않았을 거예요. 하여간 궁금해요. 말레이시아는 그런 좋은 추억이 있어요. 이번에 가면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 거기에 보면은 에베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제자들에게 설교를 했습니다. 여긴 대부분 다 부흥강사 목사님이십니다. 오늘 찬양 인도해 주신 우리 목사님들도 뵌 것 같아요. 다들. 아우, 찬양에 내가 그냥 푹 빠져버려가지고 이게 아주 그냥 뭐 그냥 나도 모르게 아멘이 나오고 나도 모르게 박수가 나오고 나도 모르게 그냥 난리가 났는데 너무 좋아요. 너무 은혜를 받아요. 우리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단원들을 위해서 한번 감사 박수 한번 더 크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설교를 했어요. 저는 이제 그 부흥회 때 이제 필리핀에 제가 선교사 가가지고 교회가 없잖아요. 갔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저는 성결교 목사이기 때문에 선교지에 가면 1년간은 그 언어만 공부하게 해요. 사역을 못하게 해요. 그래서 뭐 교회도 없고 사역도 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영어는 좀 하니까 이제 따갈로그라는 일본 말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열심히 배우는데 한 6개월 동안 설교를 안 하니까 설교하고 싶어 미치겠는 거예요. 목사는 설교를 해야 돼요.
그래서 6개월 만에 이제 그 팀 따블라우 목사님이라고 교단의 총무 목사님이 큐아포 성결교회라고 마닐라에 있는데 한 200명 모이는 교회가 있어요. 거기에서 저를 주일날 11시에 초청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도행전 19장 2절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어요. 영어로 다 쓰고 제 개인 튜터한테 따갈로그로 번역도 좀 해달라고 그러고 사이사이에 좀 집어넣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다 외웠어요. 한 서너 페이지 되는 걸 다 외웠어요. 제가 암기력을 좀 잘하는 편이어가지고 그냥 다 외우고 설교하는 거 영어로. 그때 그 제목을 저는 지금도 안 잊어버렸어요. 93년도에 했던 설교니까 지금 몇 년 전에 한 31년 전인가요? 그때 설교 제목이 사도행전 19장 2절에 Did you receive the Holy Spirit when you believed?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사도 바울이 설교하고 그들은 성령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저는 부흥 강사고 여러분들도 부흥 강사입니다. 그럼 교회 가서 부흥회 할 때, 기도원 가서 부흥회 할 때 거기에 성령 받은 사람이 있겠지만 성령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교회 다녀서 교회가 좋아서 다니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교회 그냥 친구 만나러 가는 거고 사업하러 가는 거, 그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도 바울이 제자들에게 설교하고 나서 뭘 했냐면은 안수를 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부흥 강사는 반드시 부흥회 가서 안수를 해야 됩니다.
아멘.
요즘에 부흥 강사들이 얼마나 안수를 안 하느냐면은 뭐 유명한 부흥 강사인데 3박 4일 부흥회 하는데 마지막 날 한 번만 안수를 해줘요. 그것도 바람과 함께 사라지듯이 탁탁탁탁탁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정말 저는 뭐 저녁 집회만 안수를 해요. 4번 주일부터 수요일까지. 안수도 뭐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간절하게 한 명 한 명. 그래서 감동이 오면 새벽 기도에 오신 분도 안수해줘요. 근데 오전 집회 때 죽어도 안수 안 해주는데 가끔 감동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럼 오전에도 안수를 해줘요. 그럼 안수를 해주면 어떤 역사를 하느냐? 사도행전 19장에 보면은 그 사람들이 성령을 받게 되어 있어요. 안수의 능력입니다. 말씀의 능력입니다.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그 다음에 그들에게 방언이 터졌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예언의 은사가 임했다고 그랬어요. 한마디로 은사가 임하는 통로가 안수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흥강사님으로서 목사님으로서 안수하는 거를 안 하려고 그러면 부흥강사 사표를 내셔야 됩니다. 나는 그냥 말씀만 전한다. 이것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2%가 부족한 게 아니라 200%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안수할 때 성령의 불이 임하고 방언이 터지고 그 사람들이 예언의 은사까지 임하고 병든 사람은 치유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역사가 그렇게 나타났어요. 그랬더니 마수라는 자가 그걸 보더니 이 마수라는 자가 유대인이 귀신 들린 사람한테 가서 그러는 거예요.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명한다, 이 귀신아 나가라 그랬더니 그 귀신이 눈을 부릅뜨더니 내가 귀신, 내가 예수도 알고 내가 바울도 아는데 너는 뭐냐 이놈하고 확 덮어버리니까 이놈이 그냥 빨개 벗고 도망가 버렸어요. 그걸 본 마수라는 자들이 성령의 역사가 얼마나 크게 나타났는지 집에 있던 책들, 마술책, 주술책 다 갖고 나와서 광장에서 불태워버렸는데 그 태운 게 5만 드라크. 그러니까 이게 요즘 돈으로 한 120억 정도 되는 책을 불살라버리고 그 지역이 완전히 복음화가 되는 어마어마한 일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일어났어요. 나는 우리 부흥강사 목사님들 여러분들을 통해서, 목사님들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이종일 목사님을 통해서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다 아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성령의 불을 받고, 불 받기 전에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3년 6개월 동안 3년 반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온갖 기적을 다 체험했어요. 다른 제자들은 체험하지도 못했던 그런 어마어마한 체험들을 다 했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이 잡히고 죽게 되니까 예수님을 요만한 계집아이 앞에서 세 번이나 부인 저주하고 도망가 버려요. 디베랴 바다로. 이런 바보 같은 멍충이 같은 베드로가 어디 있겠어요? 베드로가 이 정도니 우리 목사들은 뭐 볼 것도 없겠죠. 그런데 베드로가 성령의 불을 받고 나서는 완전히 180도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우리 이종일 목사님이 대표회장님으로 취임하면서, 이 대표회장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대표회장을 할 마음도 없었지만 원래 제가 하려면 뭐 앞전했어야 돼요. 근데 제가 교회도 뭐 이렇게 큰 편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 총재님한테 저 안 합니다. 큰 교회 목사님 시켜주세요. 그래서 오봉열 목사님 한 8년 하시고, 또 손문수 목사님이 4년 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총재님이 그런 거예요. 신목사 교회 작아도 해야 된다고. 신목사가 부흥회 많이 다니니까 해라고. 괜찮다고. 그래서 안 하려고 하다가 안 하려고 하다가 안 하려고 하다가 에휴 이제 더 이상 빼면 안 되겠다. 그래서 했어요. 지금 대표회장 맡고 있는데, 대표회장이 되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어요.
아멘.
여러분, 대표회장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정평당 목사님이 대표회장으로 이제 임하시고 취임하시는데, 이분은 교단의 총회장님이시고 신학교의 학장님이시고 목회도 나보다 훨씬 잘하시고 실력도 탁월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좀 해봐요. 아멘. 그런 분의 뒤를 잇는다는 건 이건 진짜 대단한 겁니다. 이렇게 박수치는 사람에게 좋은 일이 맞을 수 있죠.
이걸 가문의 영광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기에 맞게, 그 옷에 맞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십니다. 별 볼 일 없던 엘리사도 하나님이 엘리야의 옷을 입혀주니까 별 볼 일 없던 농부 나부랭이 아들 출신 엘리사가 어마어마한 기적을 막 행하잖아요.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종일 목사님을 통해서 또 사모님 어디 계시? 아까 마당에서 인사를 열심히 하셨는데, 우리 저 맨 뒤에 계시네요. 우리 사모님을 위해서 한번 박수 한번 해주세요. 차 타고 오시면 목사님 사모님 제일 먼저 인사를 꾹 가시는데 우리 사모님이 그래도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우리 이종일 목사님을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여기까지 협력한 건 보통 축복이 아니에요. 어디 아멘은 다 집에 다 말아먹고 오셨나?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는 목사님은 더 이상 작은 자가 아니에요. 더 이상 뭐 개척교회 목사님도 아닙니다. 오늘부로 목사님은 별 볼 일 없던 기드온이 300명의 군사를 데리고 14만의 미디안 군대를 박살낸 전쟁 영웅처럼, 엘리사처럼 별 볼 일 없던 농부의 아들이 이제 이스라엘의 주역이 돼서 열왕기 하 2장부터 쭉 그의 이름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 이종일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누구의 이름으로 해야 되느냐? 바울의 이름도 아니고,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켰던 베드로, 이렇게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말기암 환자도 치유하시고 귀신도 내어 쫓고, 그런데 만약에 죽었을 때 예수님이 나 너 모른다, 이종일 목사 나 너 모른다, 너 지옥으로 가라, 이렇게 되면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때도 잘했다, 충성된 종아, 편히 쉬어라. 그래서 천국에서 최고 좋은 축복의 자리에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간증 하나 하고 마치겠어요. 제가 필리핀에서 6년 반 선교하면서 7개 교회를 개척을 하고 건축을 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선배 선교사님하고 신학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조그만한 쿠바오라는 교회에서 방 한 칸에서 조그만 요거보다 반 정도 되는 그런 방에서 신학교를 시작을 했어요. 그게 지금은 안티폴로의 엄청난 대형 신학교로 발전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6년 반의 사역을 마치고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돈이 10원이 없어가지고 6개월 동안 개척을 못했어요.
개척을 못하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1,000만 원을 권사님 딸을 치료해 줬어요. 제가 가서 하나님 해주셨어요. 그래가 1,000만 원 가지고 개척을 하게 됐어요. 송파구 오금동에 4층짜리 건물 40평 엘리베이터 없는 데서 개척을 했어요. 그리고 기도를 하나님이 해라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하루에 11시간을 기도했어요. 8시에 기도하면 그 다음날 7시까지 11시간을 1년 한 5개월 동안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저는 우리 사모가 박신자 사모예요. 저는 신자 씨랑 사는데 내가 집구석에서 자는 꼬라지를 못 보는 사람이야. 테레비 보는 꼬라지를 못 봐. 그래서 개척교회 목사가 놀면 안 된다. 자면 안 된다. 집구석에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 사모가 직장인들도 아침 9시에 출근해서 밤 10시까지 일하고 200만 원 받는다. 150만 원 받는다. 그 당시에 24년 전에. 그러니까 우리 나가서 전도하자. 그래서 아침 9시에 나가서 전도하고 12시에 집에 와서 점심 먹고 1시에 나가서 전도하고 6시까지 전도하고 6시에 와서 저녁 먹고 그 다음부터 내가 테레비 봐도 되고 놀러 가도 되고 뭐 응? 친구 만나러 가도 돼. 1년간 전도를 했더니 전도했더니 30명이 등록을 했어요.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흥강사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총재님 교회 가서 부흥회를 하게 됐어요. 네. 그때는 수백 명이 모였을 텐데 부흥회를 하는데 그때 이제 우리 김미경 목사님, 김열정 목사님 그때 이제 집회 때 오셨었어요. 그래서 부흥회를 하는데 제가 3박 4일 동안 울었어요. 왜 울었냐면은 예수님이 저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뭘 물어보냐면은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내가 목사들에게 권력과 돈과 명예와 은사와 능력을 주었건만 저들이 나에게 돌아와야 될 영광을 다 중간에 가로채고 있구나. 너는 그러지 않을 수 있냐? 이걸 3박 4일 동안 물어봤어요. 우리 고충진 총회장님 얼마나 영빨 세신 분이 그 교회니까 얼마나 또 주의 음성이 잘 들렸겠어요. 그걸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 앞전에 장로교 통합측 큰 교회 목사님 총회장 했던 분이 여자 문제가 있어서 떨어져 죽었어요. 그 다음에 내 앞전에 있던 또 부흥강사 하나는 여자 문제 돈 문제 터져가지고 감옥에 가고 이런 사건이 터졌어요. 제가 부흥강사 아닐 때는 이런 게 안 보여요. 그런데 부흥강사가 되니까 이런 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은 내가 저들에게도 총회장도 주고 교회도 몇천 명 되는 교회 만들어주고 은사와 능력을 줬는데 저들이 저렇게 타락을 하니 내가 저들을 감옥에도 보내고 떨어져 죽게 만들고 이런 일을 해야 되는데 신목사 너는 그러지 않을 수 있냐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 내가 철딱서니가 없으면 이렇게 대답했을 거예요. 하나님 나를 어떻게 알고 그런 걸 물어봅니까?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랬을 텐데 제가 그때는 철딱서니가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쓰지 마세요. 저 썼다가 유명해졌다가 교회 크고 부흥강사로 유명해졌다가 여자 문제 터지고 돈 문제 터져서 저렇게 감옥에 가고 떨어져 죽고 패가망신하면 난 싫습니다. 나는 우리 아내한테 인정받고 우리 두 아들 딸에게 사랑받고 그냥 그 당시에 우리 교회가 한 70명 모일 때인데 그냥 나 우리 교회 70명하고 71살 때까지 은퇴하다가 원로로 그냥 마치겠습니다. 나 쓰지 마세요. 그냥 다른 목사님 쓰세요. 나를 쓰시려면 처음도 깨끗이, 과정도 깨끗이, 죽을 때도 깨끗이. 그래서 신일수 목사 부흥강사하면 아내가 아들 딸이 사위 며느리가 미래 그때는 사위 며느리가 동기들이 선배들이 신일수 목사는 성결한 목사였어. 깨끗한 목사였어. 한 시대를 정말 주님을 위해 살다가 갔어. 이렇게 하시려면 쓰시고 그렇게 안 하시려면 쓰지 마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잘 안다. 내가 너를 들어 쓰리라. 변하면 사울, 변치 아니하면 다윗처럼 내가 너를 들어 쓰리라. 변하면 사울 죽잖아요. 아들 두 명 다 죽잖아요. 다윗이 비록 범죄했지만 그는 철저하게 회개했을 때 하나님을 그를 성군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늘 살 얼음판을 걸어가듯이 그냥 깡깡 얼은 얼음판은 뭐 살살 걸을 필요 없어요. 미끄러지는 것만 조심하고 빨리빨리 걸으면 되는 거예요. 살 얼음판은 한 번 잘못 뛰면 물에 빠져 죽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유명한 목사님들이 지금도 총회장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여자 문제 터지고, 우리 성결교도 지금 유명한 목사가 지금 여자 문제 터져서 교회에서 쫓겨났어요. 지지난주에 쫓겨났어요. 한 달 전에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지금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돈 문제가 터지고, 이거 뭐 내가 건축한 교회니까 이거 내 교회다. 나 반대하는 인간 다 나가라. 이건 내 아들 시킬 거다. 내 딸 시킬 거다. 뭐 반대하는 인간들 다 나가라고 사탄마귀들아. 이런 목사들이 천국 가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근처도 못 갑니다. 착각들 하는 거예요. 착각들 하는 거예요. 우리 부흥강사는 외쳐야 될 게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면서 첫 번째 외친 게 뭡니까? 첫 번째 메시지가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걸 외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이종일 목사님이 전국을 다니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오늘 8.15 광복절, 정말 우리 아까 고충조 목사님 전 국민이 막 다 뛰어나와서 그냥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어요. 우리 이종일 목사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부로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나타났어요. 네, 엘리야처럼 엘리사처럼 사도 바울처럼 우리 목사님을 통해 사모님을 통해 놀라운 기사와 표적이 부흥할 때마다 설교하실 때마다 교회와 사역의 현장에 그런 성령의 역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남을 선포합니다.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